안녕하세요. 도시의 정석. 오늘은 나주에 왔습니다. 전라남도 나주. 나주에서 행복하게 일하며 사는 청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주시가 그 땅덩어리 크기는 서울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음. 아, 행정구역은.
네, 행정구역상의 이제 그 면적이
음.
참 좋은, 좋은 곳인데
음.
이게 이제 나주 향교.
아, 아, 요 너머가 향교. 어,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위에 보시면 이제 다 회화나무가 이제 이렇게 마당에
음. 그 하나 뭐. 어.
멀리 있는데 이게 처음에 와 보니까 심란하죠. 이게 30년 비어 있었으니까 이런 데들이 나무가 있긴 했지만 잡목이나 이런 걸 그냥 빽빽하게
음. 음. 아.
격리를 하다 보니까 옛날에 나름 팔천석 하던 집이었으니까 그런 병원들도 다 정리를 해보니까 그렇죠.
음. 이게 그럼 원래 한 사람 집이 집터였어요?
나주정 씨의 한 사람 집터였다가 70년대 중반에 이제 토지개혁 이후에 주주 세력들이 올라가고 그때 당시 제일용 재일동포 출신의 그 금화 서, 서상록이라고 하는 부자 기업가가 여기를 매입을 했습니다.
어, 나주정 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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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70년대 중반에.
아,
그래서 장학회 사무실로 쓰다가 90년대 초반에 그분이 돌아가시면서 서울로 올라가 버리면서 30년 동안 폐가로 남아 있었던.
음, 음. 30년이나 비어있던 거를.
예, 소유는 금화장학회에서 그대로 하고 있었던.
음, 음,
그래서 유생들이나 그 향이들이나 우두머리들 모여서 이제 항상 하던 곳인데 네, 했던 겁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자재들이 보면.
자, 이 나주의 매력은 뭡니까?
네. 나주의 매력은 한적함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죠.
한적함. 예.
조용하고 한적하고.
음. 나주에 오셔서 지금 몇 년?
저 이제 4년 됐습니다.
4년. 예.
제가 사무실 5년 계약했는데 1년 남았으니까 4년 남았어요.
어.
영구 계약을 해서 나는 이렇게 알게 하기 전에 떠났었어.
아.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든 사봐야 되는데 그죠?
음. 니나노는 왜 니나노예요?
뭐 말 표현은 이제 재밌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자가 제 인생의 모토이기도 하고 니나 노건이라고 제가 이렇게 표현하는데 예.
예. 음. 예. 아, 노니까. 음, 음.
어 그냥 무슨 그, 그 노래 가사 한 말에 보면 짜증을 내서 뭘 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은데 웃기도 하면서 살아가세요 뭐 이런 대목이 있잖아요.
음. 음. 예.
그런 것처럼 어차피 살아가는 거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재밌게 살아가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
음. 음.
그, 그것 때문에 저희 회사도 니나노 플래닝이고 그렇게 지내고 있고 같이 하고 있는 저희 임 대표.
음. 음.
네.
두 분이 지금 공동 대표신가 그러니까?
그렇죠. 네.
예, 예. 음.
실질적으로는 저희 대표님이고.
역할이 어떻게 서로 나뉘어요?
저희는 이제 저가 주로 이제 정부 사업 같은 것들을 많이 정리를 하고 그리고 뭐 이제 기획 같은 거, 컨텐츠 같은 것들을 제가 주로 담당을 하고 이제 건희 친구가 이제 현장에서의 경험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또 주로 담당해서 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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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고된 일들을 사실 건희가 많이 해주고 있죠.
음. 직원은 몇 명이나?
저희 포함해서 다섯 명.
다섯 명.
네.
그 직원들은 다 그럼 나주 사람들 아니면 다 외지에서 들어온 분?
아, 나주 사람이 없습니다.
음.
안타깝게 없습니다.
예, 예. 어디 어디에요, 그럼 출신이?
광주 있고요. 서울 있고, 네, 그 다음에 안양 있고.
음. 광주 서울. 예. 음. 직원들 대표님이 월급은 제대로 챙겨주시나?
아, 감사하게도 월급은 잘 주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예요?
아,
음.
그냥 중소기업 평균 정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럼 한 200 중반, 200대 중반.
중반, 초반, 네.
음, 음. 근데 이제 대도시보다는 소도시니까 월급이 조금 적어도 또 삶의 질이 떨어지진 않겠죠, 그죠?
우선은 저희도 이제 회사 설립한 지 2년 정도고, 아직 안정궤도는 아니지만, 사실은 저희 회사의 궁극적인 목표는 저희도 해봤기, 그러니까 저희는 라이프 크리에이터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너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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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3년에서 5년 안에 너도 독립해라.
음,
그게 우리가 살아보니 삶의 만족도가 높더라.
음,
그걸 할 수 있는 기회와 계기를 만들어 줄 테니 이 기간 안에 같이 성장해가지고 옆에서 같이 공존할 수 있는 사람으로 같이 가자.
음,
생각해봤을 때 이게 회사에서 보면 뭐 평생 같이 갈 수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렇죠. 음, 음,
어차피 그럴 거라면 같이 옆에서 좋은 사람으로 남겨서 같이 생활하고 자기도 뭐 자기 사업을 할 수 있거나 자기의 이름을 가지고 자기의 스토리를 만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어쩌면 우리가 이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지 않을까.
음, 음,
그렇게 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엄청 높은 임금은 아니지만 너가 얼마든지 언제든지 너가 할 수 있는 일을 할게 기회를 만들어 줄 테니까 그렇게 같이 지내보고 살아가자. 그러니까 저희의 약간 모토 또 저희의 라이프의 스타일입니다.
음, 음, 음. 이- 임 대표님 보시기에 나주는 어떤 어떤데요? 나주의 나주의 정체성, 나주의 매력, 나주의 좀 특별함이 있다면.
그러니까 제- 제가 처음 봤을 때 받은 느낌은 개발이 안 되는 게 신기한 동네였어요.
음,
그러니까 왜냐면 바로 나주오기 직전까지 강릉에서 살다 온 케이스다 보니까 근데 이제 단오제부터 해가지고 역사적인 문화 기반으로 그런 것들을 행사를 많이 만든 동네거든요.
강릉이.
예.
어, 그지.
음, 음,
그러니까 뭐 단오제 뭐 김유신 장군 뭐 이제 제부터 해가지고 그런 게 되게 많이 있는데 근데 사실 나주는 어 그런 것들의 레벨로 퀄리 그런 역사적인 사실로만 따져보면은 강릉보다 역사적인 스토리가 훨씬 더 많다라고 저는 저희는 봤거든요.
음. 나주가 오히려 더 많다. 예, 예, 예.
예, 훨씬 많죠. 훨씬 더 많은데 그러한 소재들을 하나도 못 살리고 있다라는 게 저는 그게 참 신기했어요.
음, 음. 보석들이 사방에 널려 있는데 이게 내버려 둔 채로 그냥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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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보석이 보석인 줄 모르는 것 같아요, 이게. 예.
원석이 사방에 있는데, 어,
예. 근데 어쩌면 그런 거를 발견하는 사람들이 제 3자의 사람들인데 그 3자를 자꾸 못 오게 하죠.
음, 음. 아, 그래요?
예.
좀
감사합니다.
많이 배타적이죠.
배타적인가, 여기가? 많이 배타적이에요?
예.
아,
그래서 사실 저희도 원래는 원도심에 있다가 무언가를 해보고 시도해보고 발굴하려고 하는데 뭔가 속해지지 않으면 안 되고 말 그대로 청년은 가난해야 되고 저희가 뭔가가 어쨌든 저희도 한 달 밥 먹고 살려면 비용이 필요한 건 마찬가지인데 뭐 하나 해주면 봉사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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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반복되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고민이 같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차라리 성장해서 우리가 언제든지 베풀 수 있고 할 수 있는 마음을 키워보는 것이 더, 더 장기적인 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아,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우리가 좀 커야 되겠다.
그죠?
우리 스스로 좀 크자.
저희가 커야, 네.
어, 어. 기업, 기업으로서 좀 커, 커야 되겠다. 비즈니스로.
그죠? 저희가 약간
어, 당당하게 인정받고, 존중받고, 예.
그 독립성을 만들지 않으면 말 그대로 계속 뭐 지원 사업 받아야 되고 뭐 지원 받아야 되고 그거보다는 자체적인 경쟁력을 만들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우리만의 구조를 만들고 그것을 다시 뭔가가 지역에서 좋은 곳이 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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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니나노 플래닝이 지금 2년 됐다고 그랬나요? 만 2년?
네, 그렇죠.
어, 언제,
2년이 아직 꽉 차진 않았는데 거의 1년 반 정도,
어, 1년 반.
그죠. 그,
어,
1년 반.
그 전에는 이제 골목청년이라는 이제 공간으로 시작을 했고, 그것이 이제 지속이 돼서 법인으로 니나노 플래닝을 설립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